비씨 사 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, 예수의 십자가 처형, 바울의 선교 여행, 칠십 년 로마의 예루살렘 점령, 구십 년 얌니아 회의에서 구약 삼십구 권 확정, 백사십사 년 초기 이단 마르키온 출교, 삼백육에서 삼백삼십칠 년 로마 제국 콘스탄티누스 황제 재위, 삼백십일 년 북아프리카 도나투스 분파 발생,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칙령 반포로 기독교 공인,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, 삼백팔십육 년 히에로니무스 라틴어 성경 불가타 번역, 삼백구십오에서 사백삼십 년 아우구스티누스 저술활동, 삼백구십칠 년 카르타고 공의회 성서 정경 목록 확정, 사백삼십일 년 에베소 공의회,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공의회, 사백칠십육 년 서로마 제국 멸망, 오백구십 년 그레고리우스 일 세 교황 재위, 팔백 년 샤를마뉴 신성 로마 제국 황제 취임, 구백십 년 클뤼니 수도원 설립, 천오십사 년 서방교회와 동방교회 분열, 천칠십칠 년 카노사의 굴욕, 천구십삼 년에서 천백구 년 안셀무스 캔터베리 대주교, 천구십육 년에서 천이백구십일 년 십자군 전쟁, 천이백십오 년 사 차 라테란 공의회, 천이백칠십삼 년 토마스 아퀴나스 신학대전 출간, 천삼백구 년에서 천삼백칠십칠 년 아비뇽 교황청 시대, 천삼백삼십구 년에서 천사백오십삼 년 영국 프랑스 백년 전쟁, 천삼백사십칠 년에서 천삼백오십 년 전 유럽 흑사병 창궐, 천사백십사 년에서 천사백십팔 년 콘스탄츠 공의회, 천사백오십오 년 구텐베르크 최초로 성서 인쇄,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버스 아메리카 대륙 발견, 천오백십육 년 에라스무스 헬라어 신약성경 출판, 천오백십칠 년 루터의 구십오 개조 반박문 종교개혁 시작, 천오백십구 년에서 천오백삼십일 년 츠빙글리의 취리히 목회, 천오백이십사 년에서 천오백이십육 년 독일 농민전쟁, 천오백이십오 년 취리히 재세례파 운동 시작, 천오백이십구 년 슈파이어 제국회의에서 프로테스탄트 명칭 최초 사용, 천오백삼십사 년 영국 헨리 팔 세의 수장령, 천오백삼십육 년 칼뱅의 기독교 강요 초판 발행, 천오백사십오 년에서 천오백육십삼 년 트렌트 공의회, 천오백오십구 년 프랑스 프로테스탄트 일 차 총회 개최, 천오백육십 년 존 녹스 스코틀랜드 개혁교회 설립, 천오백육십이 년에서 천오백구십팔 년 프랑스 종교전쟁, 천육백십일 년 잉글랜드에서 킹 제임스 성서 출간, 천육백십팔 년 도르트 회의에서 아르미니우스 교리 정죄, 천육백십팔 년에서 천육백사십팔 년 삼십 년 전쟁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전쟁 종결, 천육백사십삼 년에서 천육백사십구 년 웨스트민스터 회의, 천육백사십칠 년 조지 폭스의 퀘이커 운동 시작, 천육백칠십오 년 필립 슈페너의 경건한 열망 출판으로 경건주의 운동 시작, 천육백팔십팔 년 잉글랜드 명예혁명, 천칠백이십육 년 뉴잉글랜드 대각성운동 시작, 천칠백이십칠 년 대각성운동의 주역 조나단 에드워즈 회심, 천칠백삼십팔 년 감리교회 창시자 존 웨슬리 회심, 천칠백오십오 년 리스본 대지진 발생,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 독립선언, 천칠백팔십일 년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 출간.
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 발발, 천칠백구십구 년 슐라이어마허의 종교론 출간, 천팔백일 년 미국 제이 차 대각성운동 시작, 천팔백삼십삼 년 잉글랜드 옥스퍼드 운동 시작, 윌리엄 윌버포스 노력으로 영국 노예제 폐지, 천팔백사십팔 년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공산당 선언 발표, 천팔백오십구 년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 출간, 천팔백육십구 년에서 천팔백칠십 년 제일 차 바티칸 공의회, 천구백칠 년 라우셴부시의 사회복음 주창, 천구백십 년 에딘버러 선교대회를 통해 교회 일치운동 모색, 천구백십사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 제일 차 세계대전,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볼셰비키 혁명 발발, 천구백십구 년 칼바르트 로마서 강해 초판 발행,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 대공황, 천구백삼십사 년 나치에 대항하여 바르멘 선언 발표, 천구백삼십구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, 천구백사십 년 프랑스 떼제 공동체 설립, 천구백사십오 년 본회퍼 히틀러 암살 공모 혐의로 처형, 나그함마디 영지주의 문서 발견, 천구백사십칠 년 사해문서 발견, 천구백사십팔 년 암스테르담에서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 창립, 에큐메니컬 운동 전개, 천구백육십이 년에서 천구백육십오 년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, 천구백육십사 년 위르겐 몰트만의 희망의 신학 출간, 천구백육십팔 년 마틴 루터킹 암살, 천구백칠십일 년 남미의 구티에레스 해방신학 출간, 천구백팔십 년 로메로 대주교 암살, 천구백팔십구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 러시아와 동유럽에서 공산주의 정권 붕괴, 천구백구십삼 년 유럽연합 결성, 천구백구십구 년 가톨릭 교회와 루터교회 칭의 교리에 관한 공동선언 발표.